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소개드릴 차량은 연식 대비 짧은 키로수와 메리트 있는 금액을 자랑하고 있는 벤츠 뉴 E300 엘레강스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2010년식이고 약 88,000km 주행한 차량인데요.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하부 진단부터 스캐너 시험까지 성능 점검 위주의 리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점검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고 기분 좋은 구매 되시기를 바랄게요. 이 차량 하부 점검에 앞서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하고 오겠습니다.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네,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하고 오셨습니다. 보셨다시피 해당 차량은 쿼터 패널 단순 판금 한 군데 있는 무사고 차량인데요. 누유 부분에 있어서는 all 양호 판정을 받은 아주 깨끗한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하부로 이동해서 하부 점검부터 정확하게 이어가겠습니다. 네, 하부 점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부 점검에 앞서 타이어 tread 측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이렇게 깊이 게이지를 통해서 타이어 tread를 정확하게 측정해 드리고 있는데요. 신품급 타이어 tread는 8mm가 나옵니다. 해당 차량 앞 타이어 4mm 나왔고요. 약 50%의 tread 보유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시면 좌우측 편마모 없는 상태 확인드리겠습니다. 쭉 이어서 뒷타이어 tread도 측정을 해드리겠습니다. 육안상으로는 앞 타이어보다 많이 남아있는 걸로 보입니다. 뒷타이어는 7.97mm로 거의 100% 가까이의 신품급 tread 남아있는 모습 확인드리고요. 좌우측 편마모 없는 상태에 점검되었습니다. 해당 차량은 alignment 상태 양호한 차량으로 판단이 되어지는 차량이고요. 하부 뒤쪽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dual 머플러가 장착이 된 차량입니다. 머플러 상태 보시면 살짝의 미세한 열에 의한 변색만 확인이 되는 정도로 보여지고 있고요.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현가 장치 쪽도 보시면 굉장히 깨끗한 모습, 부식이나 이상 부분 전혀 없는 모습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제가 해당 차량 리프트에 올리기 전에 한 바퀴 시운전하고 들어왔습니다. 해당 차량 하부 굉장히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쪽 보시면 rear axle입니다. Rear axle도 미세 누유 하나 없을 정도로 아주 양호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바로 앞쪽 이 부분은 프로펠러 샤프트입니다. 지금 crack 하나 없이 정 위치에 잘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쭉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서 보시겠습니다. 네, 하부에서 가장 중요한 부위죠. 누유 상태 점검해 드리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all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인데요. 지금 미션 오일 팬 쪽 육안으로 보시다시피 미세 누유 흔적 전혀 없습니다. 굉장히 깨끗하고 앞쪽으로 엔진 오일 팬 쪽도 해당 차량 아주 깨끗한 모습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높은 점수를 주고 싶은 차량입니다.
네, 다음은 조수석 쪽입니다. 각종 볼 조인트들 부분 유격 이탈 없는 모습 확인되고 있고 활대 링크와 웜기어까지 누유 없는 상태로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되었습니다. 다음은 운전석 쪽 보실게요. 마찬가지로 lower 볼 조인트를 비롯해서 tie rod end, 활대 링크와 웜기어까지 해당 차량은 유격 이탈 없는 모습 확인되었고 누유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벤츠 뉴 E300 하부 점검 살펴보셨습니다. 미세 누유 전혀 없는 차량이었고요. 타이어 tread와 alignment 상태까지 아주 완벽한 차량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강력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스캐너 진단 시연 순서입니다. 보시는 것은 전문가용 스캐너고요. 해당 차량 사람이 보지 못하는 부분까지 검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엔진부터 검사하겠습니다. 네, 엔진의 고장 코드 감지 안됨 확인하셨고요. 다음은 라이브 데이터를 통해서 엔진의 구동 상태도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엔진이 정상 구동 중입니다. 그래프 아주 일정한 모습 나타내고 있고 숫자 범위도 620대에서 이렇게 안정된 상태에 확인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엔진의 idling 상태 양호한 차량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다음은 미션도 검사해드리겠습니다. 네, 미션 역시 고장 코드 감지 안됨 확인하셨고요. 이로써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서 해당 차량 엔진과 미션 상태 정상 차량임을 확인하셨습니다. 네, 계속해서 이번에는 엔진음 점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E300 차량 엔진음 아주 깨끗한 상태에 확인하실 수 있고 저희가 오일 테스터기를 통해서 다음 엔진오일 교체 시기를 점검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26.9% 나왔습니다. 이 차량은 약 2,500km에서 3,000km 정도 주행하시다가 엔진오일 교체하시면 되시는 차량입니다. 네, 다음으로는 브레이크 오일 상태 보겠습니다. 네, 브레이크 오일도 보시다시피 깨끗하게 적정량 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소모품 관리까지 잘 된 차량으로 확인되었고요. 인수를 하신다면 지금 당장은 소모품 교체 필요 없이 바로 주행하시면 되십니다. 네, 이번에는 차량 실내로 이동했습니다. 이 차량 옵션 체크랑 실내 컨디션 보여드릴 건데요. 옵션 확인하기 전에 계기판 먼저 보시겠습니다. 실주행거리 약 88,000km 확인하실 수 있고 어떠한 경고등도 점등이 되지 않은 차량입니다. 옵션 보실게요. 위쪽으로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확인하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도 아주 깨끗하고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되는 모습 확인드렸고요. 차량 1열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주차 감지 센서 확인되고 있고 오토 에어컨입니다. 그리고 핸들 쪽 보시면 paddle shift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장착이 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위쪽에 썬루프 확인하겠습니다. 네, 썬루프도 버벅거림 없이 잘 작동되는 모습 확인드렸습니다. 네, 해당 차량은 2010년식 차량인데요. 지금 실내 컨디션은 연식이 전혀 믿어지지 않는 컨디션입니다. 굉장히 깨끗한 모습 확인되고 있고 가죽 컨디션도 보시면 생활 주름조차 없을 정도로 관리 상태 아주 훌륭한 차량입니다. 아주 특 A급의 실내 컨디션 자랑하고 있는데요. 제가 하차를 한 다음에 전 좌석 컨디션을 영상에 담아드리겠습니다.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네, 마지막 순서입니다. 해당 차량 외관 점검 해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광택 작업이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보네트 쪽 보시면 swirl 마크 하나 없을 정도로 관리 상태 아주 좋아 보이고요. 엠블럼과 그릴, 양쪽 헤드라이트도 잔 스크래치나 백화 현상 전혀 없습니다. 앞 범퍼 쪽도 굉장히 깔끔한 차량이고요. 이어서 휠 컨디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휠에는 살짝의 생활 스크래치 정도는 보여지지만 연식 대비했을 때 양호한 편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사이드 미러 쪽과 도어 쪽 문콕 하나 없습니다. 네, 뒤쪽 휠 보실게요. 뒤쪽 휠도 양호한 컨디션 확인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후면부 모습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운 디자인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양쪽 tail lamp와 아래쪽 범퍼까지 리터치나 스크래치 전혀 없는 차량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운전석 쪽 라인인데요. 뒤쪽 휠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정도 가장자리 부분에 보여지고요. 네, 도어 쪽 문콕 하나 없습니다. 해당 차량은 연식과 메리트 있는 금액을 고려했을 때 외관 아주 깨끗한 차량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벤츠 뉴 E300 엘레강스 차량 만나보셨습니다. 해당 차량은 하부 컨디션이 연식 대비했을 때 특 A급 성능 상태에 유지하고 있었고요. 엔진 미션 상태는 물론 실내 컨디션 외관까지 굉장히 깨끗한 차량이었습니다. 전 차주분께서 아주 관리를 잘하셨다는 느낌 물씬 풍기는 차량이었는데요. 해당 차량에 관심 있는 고객님께서는 아래쪽 보여지는 실차주 번호로 편안한 상담 받으시고 기분 좋은 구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건강 유의하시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